할머니 똥구멍 찌르고 온다.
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, X입니다. AI님 갑자기 똥꼬를
할머니 똥구멍 찌르고 온다.
해머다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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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팔 끼었어!
왜?
팔 끼었다고!
뭐? 뭐 하다.
1층 문에 팔 끼었어.
야, 아래로 내려가면 할머니 있어.
아니, 팔 끼었어. 문 열다 팔 끼었다고. 야! 탈출!
어?
탈출.
다시 들어와.
문 밖에.
다시 들어와.
문 밖에. 탈출.
다시 들어와.
문 밖에. 문 밖에 나 있어.
야, 다시 들어와.
예! 못 들어가.
뭐가 있냐?
나 먼저 간다. 스토리 끝. 버그로 인해 탈출.
이게 대체 무슨 키냐? 오이씨! 와! 할머니!
열쇠를 할머니 똥꼬 찔러. 기다려.
이거서.
어!
와!
우와!
할머니! 할머니!
나 통과했다고 일로 데리고 왔어. 아, 스파이더맨. 아, 내 이름은 배트맨.
얼굴에 배트.
너 얼굴이 dirty.
이런.
배트맨이 구하러 갑니다. 점프, 점프, 점프. 이 배트맨 점프 상당히 높다.
아. 다나와 살법! 어! 사람이 죽어. <laughs> 야, 할머니 하늘 보면서 감탄한다. 하늘 첨따지! 어! 어! 할머니!
너 먼저 죽어라. 난 죽지 않았다.
할머니 뒤에서 홀롤롤롤! 와! 왜 할머니가 대기 타고 있었어?
할머니가 개집에서 똥 싸고 있어. 강아지가 하는 말. 이런.
이런 제기랄.
아, 야, 미안하다.
왜?
나 점프를 계속해야 돼.
와! 할머니 화살법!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
아줌마 맞죠? 아니, 아저씨라니까. 아줌마 맞죠? 아니, 아저씨라니까. 예, 여기 물, 야, 여기 할머니가 똥 싸 물고기 있다.
응. 어! 야, 할머니가 그냥 지하실 다 패고 다녀.
야, 지하실에 좋은 거 있는데?
오이씨!
나는 다른 거 할래. 이게
야.
달리기도 있고. 야, 우리 경도 할래?
그래? 경도가 낫지.
뚜뚜뚜루뚜뚜
뚜뚜뚜뚜뚜. 누가 경찰 할래?
똥구멍 냄새가 나요. 내가 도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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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둑.
경도. 내가 식인 피카츄 있었건. 경찰가 도둑이랑 같잖아. 다나 화살. 안녕 화살법.
뚜뚜뚜뚜뚜뚜. 이거 모더도 있다.
뚜뚜뚜뚜뚜뚜.
모더도 있고 로블록스도 있고 많이 있고 또 못생겼고 똥 쌌고 냄새났고 지렸고 더럽고 빡고 삐꾸 삐까빨라빠샤 바이 베이 셔더 바이 케이 베이 세로 파이
그냥 이거 하자. 프리지안 라이프. 야, 프리지라고 파이프라고 쳐봐. 아, 진짜.
둘 사 아이 사이 파이 사이 깨뜨기.
욕하지 마!
이거 아니야, 노래야. 머리가 띵 머리가 띵 너처럼 머리가 띵 머리가 띵 너처럼 머리가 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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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이게 왜 이리 욕같이 부르냐? 저는 경찰 하겠습니다. 정의구역을 하기 위해선 경찰을 해야죠.
정이고요.
간수로 플레이. 오!
야, 너 일로 와! 망치로 때려볼란게. 다 들어와. 다 태버릴 거야. 야, 다 덤벼. 야, 다 덤벼. 다 덤벼!
다 덤빌.
야!
어, 알겠어.
망치질 할 거야! 으아!
아!
잘 죽어라, 이 개똥아.
야, 죄수들을 그냥, 야!
머리가 띵, 머리가 띵, 한사람, 머리가 띵, 머리가 띵.
안 되겠어. 샷건.
야, 나 칼 있다.
칼 있어?
나 망치도 있다.
나 주먹, 난 총이 있다.
내 이 똥구멍 이걸로 찔러버린다. 안녕하세요.
야. 내가 카메라를 볼게.
반갑습니다.
야! 키보드, 씨! 아, 나가면 애들 막 총 쏠 것 같아. 어디야?
얘가 엎드리지를 않아. 엎드려! 엎드려! 이거 컴퓨터만 엎드릴 수 있는데.
야, 왜 열어? 아, 진짜 경찰들 각쳤어.
야! 덤벼!
야, 너 뭐야?
들어와! 들어와!
야, AI다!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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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
들어와! 들어와! 이씨.
쏴버려, 이 뭐야?
들어와!
와!
들어와! 아! 잡혔다.
아싸, 내가 잡혔고.
머리가띵!
와!
머리가띵! 아! 아, 경찰이 살인한다.
<laughs>
진짜 인간 개또래끼네. 야, 나한테 테이저 건 좀.
야!
아니, 무슨 경찰 뭐 정의구현이야. 범죄 구현이지.
야, 빨리 점심 식사. 빨리 점심 먹으러 가.
점심 아닌데요?
봐봐, 위를 봐봐라.
아니요? 해밖에 없어요. 나 헬스할 거야.
진짜 이씨, 애들이 날 공조하네?
뭐야?
아!
아, 얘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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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아,
너 뒤졌다. 넌 뒤졌다.
누가 어떤 총을 갖고 있다는 소문이 돌아요. 그런 얼강이가 있으면 안 돼.
난 총 없다.
근데 왜 밖에 있어? 지금 야자 아닌데.
어, 야, 문 열어줘. 게임도 못한대요. 라고 하는데?
오이씨!
문 열어줘!
야!
문 열어줘! 지가 들어갔다. 지가 들어갔다.
야, 빨리 들어와!
야, 여기로, 여기 문 좀 열어줘.
뭐?
여기 문 좀 열어달라고. 아! 아니!
너 총 있지?
없어.
한번 조사를 해봐야겠어.
아니, 문 좀 열어주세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문 열어야 밥 먹으러 갈 수 있어. 나 집밥 먹으러 갈 거란 말이야.
그래?
아니! 체포하지 마.
오, 야!
봐봐, 야, 자유시간이잖아. 너 진짜 왜 그래?
자유시간이야. 밖으로 나가야 돼. 오이!
아!
와! 아니! <laughs>
이야!
야, 죄수가 죄수를 죽였다!
쟤 살인마네.
아, 저도 그러면
나 맘마 먹으러 가야지.
죄수하겠습니다.
야,
네가 나의 선배 역할해. 아, 감옥 처음.
난 지금부터 방귀를 끼워보겠다. 먼저, 이거 지금 자유시간이지? 지금 빨리빨리 가야 돼. 경찰 총 쏘고 있을 사이에 칼 들어야 돼. 이렇게. 어디가? 일로 와! 여기라! 뒤에.
물건, 물건, 물건. 망치!
나 칼 댈란다.
아까 내가 본 거 다 베껴서 가네.
어, 칼! 어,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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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! 오케이, 총도 먹었어.
어?
야, 카드키 있나? 카드키?
어?
카드키, 카드키.
나 세상이 반대로 됐어!
아니야! 나 아니야!
탈출!
어!
버그로 인해 탈출!
어!
어?
그냥 다시 들어오세요.
야, 내가 구하러 갈게.
구해줘!
아이템 집을 수가 없어. 오케이. 레빙턴.
다시 한 번만! 어! 오케이! 탈출한다!
야, 내가 차 뽑아가지고 갈.
It's my freedom!
야, 내가 차 뽑아가지고 갈게, 지금.
야, 빨리 내려와! 지금 여기 탈출하고 있어! 어! 아!
클릭.
에! 죽이지 마!
오, 자동차 좋네.
어, 감옥에 온 지 1년도 안 돼서 바로 탈출한다. 한 달도 안 됐는데.
오빠 차 뽑았다. 널 데리러 안 가.
발이! 빨리 와, 이씨.
어딘지 몰라. 헤이. 빨리 나와. 어서 가. 달리자. 어디든 괜찮지 않아. 어? 저 경찰차 있네.
어! 빨리 와!
나도 경찰이에요. 슈! 슈!
도도사, 빨리!
아!
어! 여기야! 여기!
아!
야, 차 뒤로 빼!
빨리 타. 빨리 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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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어디 가려?
오빠 차 뽑았다.
어!
탔지? 간다!
아니! 야! 오케이, 빨리 가. 오빠 멋져!
뭐야? 멋져!
<laughs>
나 반대로 타고 있었네. 뭐야?
어? 오빠 달려!
차가 움직이지가 않아!
와! 달려!
됐다.
오빠 멋져! 오빠!
이 더러운 놈.
<laughs> 겨우 탔다. 겨우 탔다.
가자! 죽으러 가자!
야!
죽으러 가자! 근데,
어, 오빠! 오빠 멈춰!
쟤 내렸다, 가고. 나 너그 오빠도 아니야.
오빠! 오빠 멈춰!
나 교도소 가야지.
<laughs>
경찰로 가야겠다.
경찰 나 죽이려고?
나 집을 사야겠어.
아, 사고 났다.
오빠 너무 멋져.
이 차는 겁나 좋아.
어, 뭐야. 감옥이 식당으로 모이세요.
야, 식당으로 가. 뭔 소리, 자유시간이야.
저녁 식사.
나 자유시간이야. 어, 방송. 어, 야, 식당으로 모이래.
근데 우리 평범한 이제 사람이 됐는데 왜 식당으로 가야 되냐? 여기 뭐 규칙 정해져 있어? 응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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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 겁나 많아, 여기.
야, 빨리 가야지.
예.
교도소 다 패러 가자.
너부터 패러 가자. 나 이제 집에서 살아야겠어.
응.
나도 이제 집이 생겼다고. 그건 바로 주택도 아니야.
에하짜! 어! 내가 카트라이더를 많이 했거든?
어, 야! 야! 차 끼었어! 씨!
아! 아! 교도소로 드리프트!
오케이, 차 받았다. 어?
아, 운전 왜 이리 어려워?
어? 잠깐만.
컴퓨터 로블록스 개 그리움. 여기서
어! 경찰 왔어!
<laughs> 안돼! <laughs> 안돼 형님!
디디디디디디. 어?
디리디리디 디리디
얘가 끼어붙다. 아, 야, 야, 경찰도 집으로 가나 보네.
이
나 경찰이랑 박으러 가야겠다. 나 경찰이랑 결혼해야겠어.
뭐? 너 남자잖아. 걔도 남자면.
게이다!
아, 착했네.
야, 얘 경찰 아닌데?
뭐야, 뭐야.
어이! 얘 진짜 경찰 있다.
야, 경찰이랑 동맹 있나?
내가 지금 지켜주고 있어.
그놈은 민족의 반역자입니다.
뭐야, 지원대로 차가 나가. 쟤 뭐야? 아, 행복하구만.
민족의 반역자를 죽일 터입니다. 얌마, 너 어딨어?
나 이제 집에.
교도소 패러 가야지.
아, 나도 이제 집이 생겼으니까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자.
아, 이제부터. 올세! 야, 경찰이야! 안 가?
이게 바로 총 쏘면서 새로운 삶이지.
어, 경찰이야! 여기 미국이야?
응?
여기 미국이요?
응, 미국이야.
근데 너 왜 영어를 안 써?
응? Hello?
How are you?
Hello?
How are you?
Hello?
패방?
어, 얘 폐방 들어가야 된대. 왜 갑자기야?
왜? 형님!
아!
와! 어, 경찰 왔어!
어, 야, 나 경찰차 탔어. 어, 뭐야. 아, 도둑이네. 갑시다. 갑시다.
아! 오빠 멈춰!
갑시다.
그래. 여기서 이제 나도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거야.
갑시다.
<laughs> 경찰서 차고 교도소로 가냐?
야, 여기에 범죄자 3명 있다. 야, 이거 경찰차 아니다, 이것들아. 경찰차 아니라고!
오, 뭐야? 야, 이게 차가 너무 회전을 너무 잘해.
경찰차 아니라고! 저 카드 있어요. 어? 카드 캡.
예, 짝!
오! 어? 야. 오.
교도소 패러 왔다, 이씨. 어, 경찰이야!
다들 깜빵으로 들어가.
어, 경찰이야! 아!
야, 다들 깜빵으로 들어가래.
어, 경찰이야! 아!
잠깐만, 너 깜빵으로 가지. 집에서 라면 냄새가 난다. 이 뭔 소리야.
어, 경찰도 같이 탔어! 아, 안녕하세요. 경찰이에요. 오랜만이에요. 아, 저 면허가 없어요. <laughs>
사람은 절대 차에서 죽지 않아.
안 내릴 거야. 내리면 넌 날 체포할 거잖아.
어디감?
야, 경찰 포기했다, 나.
아! 날 때려? 어, 뭐야?
에이씨. 에.
어떻게 나왔어? 물어본다. 베이컨.
어디쯤이야, 너? AI, 너 어디쯤이야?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자.